92편 12절로 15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믿음의 사람들과 종려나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여 종려나무 축복 열차에 올라타자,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한 번은 아내와 함께 등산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산을 오르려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평소에는 바빠서 이런저런 핑계로 함께 산을 오르지 못했었는데 누차 아내가 닥달을 했었습니다. 산에 좀 가자고. 그래서 함께 올랐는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바위를 보아도, 계곡에 흐르는 물을 보아도, 바람에 부딪히는 나뭇잎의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 하나님의 숨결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지려고 하는 것을 간신히 참았습니다. 그래도 눈물이 나더군요. 왜냐고요? 한 나무가 아주 깡마른 바위 틈을 비집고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척박한 땅 정도가 아닙니다. 돌덩이 바위에서 아주 작은 틈을 비집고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꾸불꾸불한 나무 하나가 제 시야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 나무가 얼마나 숭고하고 멋져 보였는지 모릅니다. 힘든 인생이라도 저 나무처럼 뿌리만 내리면 모진 비바람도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무와 식물에게 있어서 뿌리는 참으로 중요하지요. 뿌리를 어떻게 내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나무의 생명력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디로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비바람 폭풍 후에 뽑혀서 쓰러지는 나무들을 한번 보십시오. 나무가 그 뿌리를 땅에 얕게 뻗었거나 지반이 약해가지고 비바람 폭풍에 나무가 쓰러지는 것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와 식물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에게도 뿌리가 있습니다. 정체성의 뿌리. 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또 정신의 뿌리가 있습니다. 이 뿌리를 알고 이 뿌리 안에 살아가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알렉스 헤일리가 쓴 루트, 뿌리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소설은 영화로도 만들어졌지요. 이 책에서 작가는 뿌리를 찾고 그 뿌리를 이어가려고 하는 인간의 본능을 보여주면서 이 뿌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또는 뿌리를 잃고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이 서로 어떻게 다른가, 얼마나 다른 삶을 보여주는가, 그 삶의 인생의 결과는 어떠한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를 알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뿌리의 중요성, 나의 정체성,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 알렉스 헤일리가 쓴 뿌리라고 하는 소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지금 나는 어디에 어떻게 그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뿌리가 무엇인가를 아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거기에 속한 사람으로서 이제 어디에 그 뿌리를 내리느냐 하는 것입니다. 뿌리가 있지만 뿌리를 바로 내리지 못하면 곧 시들고 마르고 죽게 되지요. 기억으로만 남게 되고 소멸되고 생명을 잃게 됩니다. 이제는 우리의 생명과 삶의 뿌리를 알고 어디로 뻗고 있어야 하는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사는가, 어떻게 내가 성장하는가, 어떻게 우리 집안이, 어떻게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종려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의인과 이 종려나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여러분, 종려나무 아십니까? 종려나무 보셨습니까? 제가 사진을 몇 번 보여드렸고요. 여러분, 식물원에 가서도 많이 봤습니다. 성지순례 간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 한 주간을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 성 안에 많은 사람들이 이 나뭇가지를 꺾어서 흔들고 길바닥에 펴고 예수님을 막 환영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 자손이야 하면서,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 광화문 네거리에서 공항에서 뭐 국빈이나 누가 오면은 우리나라의 뭐 올림픽이나 월드컵에서 금에 환영하는 선수들 태극기 막 흔들면서 환영하는 것처럼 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면서 우리 예수님을 환영을 했습니다. 이 종려나무는 주로 저 중동 지방, 팔레스타인 지역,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사막에서 잘 자라는 그런 나무입니다. 비옥한 땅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요, 잘 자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번성하기까지 합니다. 줄기와 잎은 항상 푸르고 싱싱하고요, 많은 꽃과 열매를 맺습니다. 얼마나 생명력이 강한지 이 자라지 못하도록 나무를 자른 다음에 거기에다 큰 돌멩이를 갖다 콩 얹어놔도 이 나무가 그 돌을, 바위를 들쳐내면서 비벼 오히려 뚫고서 잘 자랍니다. 그 정도로 생명력이 강합니다. 그런데 이 종려나무가 늙어가지고 줄기가 시들면 썩지 않습니까? 근데 죽었어요. 그런데 그 썩은 그 나무 가지, 줄기, 이것을 거름 삼아서 다시 새싹이 돋아나요. 이 나무를 연구한 사람들에 의하면 20에서 80년까지 열매를 가장 많이 맺고요, 수명은 약 200년을 산다고 합니다. 또한 이 나무의 열매와 잎, 줄기, 꽃 어느 것 하나 버리는 것이 없습니다. 열매는 우리나라에 아주 맛 좋고 달콤한 대추와 같습니다. 근데 대추보다 좀 커요. 이거는 대추야자라고 그래. 이만해요. 큰 건 이만하기도 하고, 우리는 작고 이렇게 동글동글하잖아요. 맛은 똑같아요. 더 달아. 그래서 식용으로 먹습니다. 나무는 건축자재로 사용되고 꽃은 약재로 쓴다고 합니다. 이 나무의 잎은 섬유질인데 옷을 만드는 데 사용된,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정말 유익하고 좋은 나무가 종려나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종려나무가 생명력이 강하고 유용한 나무로 쓰임받는 것은 바로 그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뿌리가 깊지 아니하면 자랄 수도 없고, 뿌리가 깊지 아니하면 생명력도 없고, 뿌리가 깊지 아니하면 그렇게 풍성한 잎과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메마른 사막에서 자라지만은 우리가 바로 우리 사람 눈으로 찾을 수 없고 볼 수 없는 샘을 향해서 뻗어간다고 합니다. 그 샘에서 뿌리가 물을 흡수해드리기 때문에 이 나무는 항상 싱싱하고 항상 푸르고 많은 열매를 낸다고 합니다. 사막에서 아주 뜨거운 장렬한 태양빛을 받고 자라는 열매였기 때문에 당도도 최고입니다. 엄청 답니다. 그리고 길게는 200년까지 생명력을 가지고 더 자란다고 그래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바로 이 종려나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그러잖아요. 의인은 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 누굽니까? 여기서 의인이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러분들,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하면서 구원받은 성도들 가리켜서 의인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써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처럼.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 믿음으로. 아멘. 그렇습니다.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 믿음의 깊이와 믿음의 삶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바로 이 사람은 종려나무와 같다고 하시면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종려나무인 줄로 믿습니다. 종려나무 축복 열차에 올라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종려나무같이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왜 하필 종려나무일까요? 왜 하필이면 믿음의 사람들을 종려나무로 비유하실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마치 광야와 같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볼 때 이 세상은 메마른 광야와 같습니다. 찬송가 415장 1절에 보면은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 9장 2절과 44장 2절에 보면은 죄악이 가득한 이 땅을 향해서 광야다, 황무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세상은 광야 같은 곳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죄악 가운데 빠져 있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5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말세에 고통당하는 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말세를 살아간 사람들이 그래서 너나 같이 하는 말이 말세다 말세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보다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세상의 정욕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많은 세상 땅입니다. 이곳을 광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심오한 사상이 있고 좋은 이야기가 있고 아무리 감동적인 이야기, 순수한 이야기가 있어도 이 세상은 광야와 같아서 우리 사람들에게 갈증만 더해주잖아요. 이것은 들어도 들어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평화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갈증만 심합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마셔도 마셔도 목이 마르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세상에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세상에 주는 것을 먹는 사람은, 갖는 사람, 소유하는 사람 계속해서 욕심 때문에 부족함을 더 느끼고 그것 때문에 죄를 짓고 그것 때문에 죽지만, 물론 그 물을 사마리아의 우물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지만 우리 주님은 세상의 사랑, 사상과 쾌락 그리고 욕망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욕망도 끝이 없잖아요. 한번 내 마음에서 욕망이 일어나면 이거 잠재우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욕망의 끝이 어디입니까? 채워도 채워도 만족함이 없는 것이 욕망입니다. 그럼 이 욕망의 끝이 뭐냐? 이게 파멸인 겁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뭐라고요? 사망을 낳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욕망, 욕심의 끝은 죽음인 거예요. 채울수록 더 갈증나고 더 얻으려고 하고 더 먹으려고 하고 그렇게 애쓰고 기쓰는 것이 바로 이 세상 아닙니까? 교회적으로 봐도 지금 광야교회 시대가 맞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 것처럼 우리도 영적인 가나안, 저 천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또한 세상 가운데 자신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지혜로 인해서 많은 것을 얻고 체험도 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잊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범죄하기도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세상은 광야와 같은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어떻게 살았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이 40년 걸렸는데 그 과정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추우면 춥다고, 더우면 덥다고, 배부르면 배부르다고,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이래도 불평 저래도 불평. 하나님 왜 우리를 여기로 이끌어서 여기서 죽게 하려고 하시냐? 차라리 노예 생활한 걸 더 좋사오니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라.
그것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서 거룩한 삶을 산 것 같지만 세상에 나가면 온갖 광야의 것들이 얼마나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까? 편하게 좀 살지, 좀 즐겁게 살지, 엔조이하면서 살지, 놀러도 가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기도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얼마나 많이 유혹합니까? 이게 광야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이 세상에서 종려나무 같다고 하시면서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할 것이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할 것이다.
나는 종려나무처럼 번성할 것이다.
나는 종려나무같이 번성할 것이다.
의인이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 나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나는 종려나무처럼 번성한다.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은 이 세상이 아무리 광야 같은 곳이라 할지라도 그 뿌리가 깊은 샘을 향해서 뻗어가기 때문에 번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곧 다시 목마르게 하는 물이 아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그 뿌리를 뻗어가기 때문에 그 영혼이 메마르지 않고 그 영혼이 시들지 않으며 그 영혼이 항상 푸른과 싱싱함을 띠고 열매를 내는 종려나무처럼 영적으로 살아있고, 할렐루야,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풍성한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혹은 악인의 잘됨을 부러워하거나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사람의 잘됨을 부러워하거나 놀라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지 않고도 잘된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도 잘된다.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도 잘된다. 하나님께 예배드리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도 않고 잘된다. 여러분, 이것이 정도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시인은요, 정말 중요한 것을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의 내용은 바로 그러한 내용이에요. 7절에서 9절까지의 내용을 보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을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아멘. 악인은 뭐같이 잘 자라요? 풀같이. 풀은 하룻밤만 자고 나도 쑥쑥 막 자라잖아요. 무성해지잖아요.
악을 행한 자는 다 그렇게 흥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들을 뭐 같다라고 말씀하십니까? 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들은 풀 같을 뿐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악한 자들은 다 풀 같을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뭐 같다라고 그래요? 종려나무라고 했습니다. 종려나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입니까? 이것이 진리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악인들은 다 풀 같지만은 여러분들은 종려나무예요. 종려나무. 아멘. 앞서 종려나무의 그 축복 열차에 대해서 다 설명해 드렸잖아요. 장수의 복도 누리고, 자손의 복도 누리고, 물질의 복도 누리고, 부귀영화도 누리고. 아멘. 어떨 때 그 뿌리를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라는 것은 오늘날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 머리가 누구라고 그래요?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를 누구의 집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의 역사와 섭리를 주관하시고 그분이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까? 이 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저 천국으로 인도하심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을 살지 못하십니까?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악인이 풀같이 순식간에 자라서 크지만은 곧 시들어버리고 그 길은 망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배웠고, 의인은 결국에는 승하고 승리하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오늘 이 시대도 불의하고 악한 자의 말로는 결국 무너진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거대한 나라가 무너졌으며 공산주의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거대한 기업들이 무너지고 있고 교만한 지식인과 부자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며 절규하다가 영원한 심판을 받고 이 땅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인생이 어리석을 때는 악인과 교만한 자가 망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반대로 인생이 교만할 때도 악인과 교만한 자가 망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이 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를 오히려 회의하고 갈등하고 번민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는 자기 힘으로 해보겠다라고 버팅깁니다. 그러다가 실패하고 고통당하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재벌들 가운데 재벌총수 그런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점쟁이 데려다 놓고 직원을 뽑던 사람이 이제 성경책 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나라 세계 굴지의 대그룹 총수들이 지금 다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믿고 겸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시편 37번 16절에 의인의 적은 소유가 많은 악인의 풍부함보다 승하도다, 낫도다라고 한 이 진리의 말씀. 의인은 넘어지되 아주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다고 하는 사실, 의인과 그 자손이 걸식하지 않고 항상 남에게 꾸어주고 나눠주는 삶을 산다는 이 진리를 우리 모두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야곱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고 발버둥 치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자기를 축복하기까지 절대로 놓아줄 수 없다고 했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항상 인도해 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기까지, 아니 영원토록 놓칠 수 없다는 고백으로 기도하고 그분의 말씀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뿌리를 뻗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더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더 깊이 뿌리를 내리셔야 됩니다. 얕은 뿌리는요, 생수를 공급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 광야라고 했잖아요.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했는데 이 세상 가운데서 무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을 누릴 수가 있겠어요? 뿌리가 깊이 내려야 됩니다. 뿌리를 얕게 내리면요, 따가운 햇볕에 금방 마르거나 물에 휩쓸려서 떠내려가고 맙니다. 태풍이 지나가면 나는 나무들하고 막 풀들이 다 휩쓸려 내려가지 않습니까? 심지어 집도 그냥 무너져 떠내려가고, 돼지 새끼 뭐 짐승들도 죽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뿌리가 깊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종려나무 같은 뿌리를 가질 때는 가뭄이나 홍수이든 물을 공급받을 수가 있고요, 자기를 지킬 수가 있고요, 늘 푸르고 철을 따라서 열매를 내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바위 틈에서도 건재하게 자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종려나무같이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아갈 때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그 안에서 생명을 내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뿌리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디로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지금 어디만큼 뿌리가 내리고 있는지, 어디로 뻗어가고 있는지, 여러분의 뿌리를 하나님께로, 여러분의 뿌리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그냥 겉정 얕은 것이 아니라 말씀 한가운데로. 아멘. 여러분의 뿌리를 예수의 몸된 교회로 뻗으세요. 그 뿌리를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깊이 깊이 내리세요. 그래서 여러분, 종려나무의 축복 열차에 여러분 모두 다 올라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종려나무입니다. 맞습니까? 확신하십니까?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그런가 그렇지 아니한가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뿌리를 깊이 내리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깊이 내리셔야 돼요. 그러면 하면 놀라운 은혜와 축복, 생명력을 공급받아서 번성하고 풍성한 열매를 누리고 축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